우리가 매일 타는 기차, 정말 편하죠? 그리고 너무나 당연하게 안전할 거라고 믿고요. 그런데 사실 그 뒤에는요, 이 안전을 지키기 위한 엄청난 공학적 노력들이 숨어 있거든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특히 철도 신호 시스템이 어떻게 절대 실패하지 않도록 설계되는지 그 놀라운 과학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이 말 그대로입니다. 철도 신호 시스템에서는 정말이지 단 한치의 오차도 어떤 타협도 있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아주 사소해 보이는 오류 하나가 바로 대형 참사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이 분야 엔지니어들한테 실수라는 단어는 뭐랄까 아예 존재하지 않는 단어라고 봐야 합니다. 자, 그럼 이런 질문이 나오죠. 절대 고장나지 않을 거야 라는 걸 도대체 어떻게 증명할 수 있을까요? 그냥 에이 괜찮겠지 하는 그런 막연한 믿음 말고요. 진짜 수학과 과학으로 이걸 증명해내야 하는 겁니다. 지금부터 그 비밀의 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섹션, 바로 신뢰성의 언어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엔지니어들은 안전할 거야 같은 희망 회로를 돌리는 대신에 아주 정밀하고 차가운 수학이라는 언어를 사용합니다. 이 언어가 어떻게 안전을 숫자로 보여주는지 핵심 개념들부터 하나씩 짚어보죠. 모든 것의 시작은 바로 이 고장률이라는 개념이에요. 보통 그리스 문자인 람다로 쓰는데요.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고요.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어떤 부품 하나가 한 시간 동안 가만 놔뒀을 때 고장날 확률, 딱 그겁니다. 모든 계산의 기본이 되는 숫자죠. 자, 고장날 확률을 알았으니까 반대로 고장나지 않을 확률도 계산할 수 있겠죠. 그죠? 그게 바로 신뢰도입니다. 화면에 공식이 나와서 좀 복잡해 보일 수 있는데 핵심은 진짜 간단해요. 고장률 람다가 낮으면 낮을수록 시간이 아무리 흘러도 고장 안 날 확률, 즉 신뢰도가 아주 높게 유지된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우리가 이 시스템을 얼마나 믿을 수 있는지를 숫자로 딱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현장에서 정말 정말 중요하게 보는 숫자가 있어요. 바로 MTBF, 평균 고장 간격입니다. 이름 그대로예요. 한번 고장나고 나서 다음 고장이 날 때까지 평균적으로 얼마나 걸리냐, 이 시간이죠. 시스템이 얼마나 튼튼한지 보여주는 가장 현실적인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계산은 더 쉬워요. 그냥 고장률의 역수, 일 나누기 고장률입니다. 당연히 고장률이 낮을수록 엠티비에프는 어마어마하게 길어지겠죠? 자, 그럼 지금까지 나온 개념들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고장률 램다는 얼마나 위험한가, 신뢰도 R(t는 얼마나 안전한가, 그리고 엠티비에프는 얼마나 오래 버티는가, 이렇게 이해하시면 쉽습니다. 바로 이 세 가지가 엔지니어들이 안전을 이야기할 때 쓰는 핵심 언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엔지니어들은 단순히 현재 상태만 보지 않아요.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이 부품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그야말로 부품의 인생 전체를 예측하려고 하죠. 좀 재미있는 비유일 수 있는데 기계 부품도 사람처럼 수명 주기가 있어요. 태어나서 한창 활동하다가 늙어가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건 각 단계마다 고장나는 이유나 확률이 완전히 다르다는 겁니다. 이걸 보여주는 게 바로 이 유명한 욕조 곡선입니다. 모양이 진짜 욕조처럼 생겼죠? 보시면 맨 처음에는 초기 불량 때문에 고장이 좀 잦아요. 이걸 유아기 사망이라고도 하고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부품이 낡아서 고장이 확 늘어나는 마모 단계가 오죠. 그렇다면 엔지니어들의 목표는 뭘까요? 바로 저 가운데 아주 길고 평평한 구간, 우발 고장 구간의 고장률을 거의 영에 가깝게 완전히 바닥에 붙여버리는 겁니다. 좋아요. 그럼 그 고장률을 영에 가깝게 만든다. 말은 쉬운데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걸까요? 지금부터 엔지니어들이 사용하는 그야말로 비밀 병기들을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숫자 한번 보세요. 십의 마이너스 팔 제곱. 이게 바로 철도 신호 시스템에서 가장 높은 안전 등급인 에스아이엘 사에서 요구하는 시간당 허용되는 최대 고장률이에요. 근데 이게 얼마나 작은 숫자인지 솔직히 감이 잘 안 오시죠? 이걸 시간으로 환산하면요, 무려 만 천사백 년입니다. 그러니까 만 천사백 년 동안 시스템을 쉼없이 돌렸을 때 위험한 고장이 단 한 번 일어날까 말까 한 확률이라는 거예요. 이건 뭐 거의 인류 문명 전체 역사랑 맞먹는 시간이잖아요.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의 안전성인 거죠. 물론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수준의 안전성은 그냥 얻어지는 게 절대 아니죠. 엔지니어들의 온갖 노하우가 다 들어갑니다. 예를 들면 중요한 시스템을 하나가 아니라 두 개, 세 개씩 동시에 돌리는 이중화 기술도 있고요. 애초에 부품을 쓸 때부터 군사용 규격 같은 아주 비싸고 튼튼한 것만 쓰는 거죠. 또 페일 세이프라고 해서 만에 하나 뭔가 문제가 생기면 시스템이 그냥 멈추거나 가장 안전한 상태로 바뀌도록 설계하는 원칙도 있고요. 이외에도 수많은 기술들이 여기에 다 녹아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주 중요하고 또 똑똑한 설계 원칙 하나가 등장합니다. 바로 선택과 집중이에요. 모든 부품에 똑같은 노력을 쏟는 게 아니라는 거죠. 생각해보세요. 기차의 움직임을 직접 제어하는 핵심 로직이 고장나는 거랑 그냥 엔지니어가 상태 보는 진단용 항아리 고장나는 거랑은 차원이 다른 문제잖아요. 그래서 이 둘을 핵심 시스템과 비핵심 시스템으로 철저하게 나눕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한 그 모든 어마어마한 노력은 바로 저 핵심 시스템의 안전을 보장하는 데 집중적으로 투입되는 거죠. 아주 효율적인 방식입니다.
자, 지금까지는 철도 신호 시스템에 대해서 좀 깊게 파고 들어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한 걸음 뒤로 물러나서 더 큰 그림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 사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는 단순히 기차 하나에 대한 게 아니거든요. 이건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대사회 전체를 떠받치고 있는 신뢰라는 문제와 아주 깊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결국 이 신뢰도 공학이라는 건요, 단순히 기차를 안전하게 만드는 기술 그 이상이에요. 우리가 타는 비행기, 우리나라 전기를 만드는 원자력 발전소, 심지어 우리 몸속에 들어가는 심장 박동기까지 우리 삶의 모든 중요한 순간을 지탱하는 이 복잡한 시스템들을 우리가 마음 놓고 믿고 쓸 수 있는 이유, 그 믿음에 보이지 않는 수학적 기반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인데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이제 곧 자율주행차가 도로를 다니고 인공지능이 우리를 진단하고 수술하는 시대가 올 거잖아요. 말 그대로 기계와 에이아이가 우리의 생명과 안전을 직접 책임지는 세상에 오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그들에게 과연 어느 정도의 신뢰를 요구해야 할까요? 오늘 우리가 봤던 것처럼 만 천사백 년에 한 번 실패하는 수준의 안전성을 어떻게 정의하고 또 그걸 증명하라고 요구할 수 있을까요? 우리 모두가 함께 고민해봐야 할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